혹시 헬조선이라는 단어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불철주야 많은 시간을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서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헬조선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헬조선이라는 단어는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헬조선이라는 단어를 10년 동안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추종자들은 SNS를 통해서 헬조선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내고 여러분들에게 선동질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냉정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헬조선이 5년 전이었는지 아니면 지금이 헬조선인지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3만 불 시대의 선진국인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대단한 1등 국민입니다. 1등 국민들께서 직접 손으로 뽑으신 정치인들이 지 멋대로 자기들만의 리그를 만들며 자기들만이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새로운 양반 시대를 만들고 새로운 귀족 노조를 만들고, 여러분들은 저와 저의 자식들은 평민, 그 다음에 조선시대에나 있었던 노비에 가까운 인생을 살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저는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저의 자식들을 위해서 저는 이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세계에서 정말로 대단한 대한민국의 DNA를 가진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여기에 계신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그 꿈을 펼치지도 못하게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갉아먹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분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청년 여러분은 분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자녀들이 정당한 권리를 갖고 노력한 대가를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대가와 보수가 분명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불철주야 엉덩이를 붙이고 의자에 앉아서 공부한 만큼 여러분들은 대가를 받으셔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귀족 노조, 강성 노조, 그리고 조국의 딸 윤미향의 자식이 아니면, 추미애의 자식이 아니면 내가 상류사회로 갈 수 없는 이런 불공정하고 불합리한 이런 시대는 여러분들 손으로 끊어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자유롭고 평화롭게 다니고 계시는 청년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더 노력해 주시고 헬조선이 언제 생겨났고 헬조선이 언제 슬그머니 자취를 감췄는지 여러분들은 냉정하게 한번 찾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촛불과 헬조선이라는 그러한 단어로 여러분들이 선동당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주도 청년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저의 자녀들과 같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십시오. 세계로 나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서 우리 공화당 제주특별자치도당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